상점 갑시다. 상점 가서 꿀 사 먹고요. 저기 레, 렌치 하나 사오고 그럽시다. 근데 나 뭐야, 여기, 여기 마을 오기 전에 저기 들렀다 왔잖아요. 그쵸? 다 가져 일단. 무거워도 다 가져. 와, 그러고 보니까 그거 하나 안 나왔네요. 그 주사 있잖아요. 주사. 느린데요. 이백 미터인데 갈 수 있겠죠? 네, 충분히 갈 수 있어요. 몇 개 줄이자. 이거 화살 다 만들어. 너 버려. 됐어. 가. 고기 하나 뜯고. 됐어. 그만 먹어. 가. 어, 젠 상점 갔다가 저길 다시 가야겠어요. 조엘 상점. 그쪽에도 제가 이거 뭐야, 나무 상자를 하나 그레이스 집 앞에다가 차려뒀잖아요. 가져와야겠네요. 뭐 안 찾아오겠죠? <laughs> 찾아오면 큰일 나요, 지금. 느려서. 아, 오 퍼센트 넘어버렸다. 꿀 하나로 안 되죠, 이거. 제니.
You don't look so good.
그래, you. 그래, 그래.
You might want to get some antibiotics for that.
어이거 다 가져와. 어, 말이 너무 빠르다, 너. 아, 이상한 거, 저 팔면 안 되는 건데 팔아버렸네. 그런 거 없죠? 팔면 안 되는 게 어딨어. 다 팔어. 아, 기름 팔어. 팔아버려. 이거 하나만 팔고요. 시끄러. 돈 팔아야지. 아, 천 원 넘었다. 우와, 버립시다, 이거. 우와, 총알 사백 발 모았어요. 우와, 나 팔아. 뼈 버려. 이런 걸 갖고 있었네요. 됐다, 봅시다, 한번. 어디 한번 봅시다. 밤사냥꾼. 밤에 날붙이. 필요 없죠. 군용 다리 갑옷이, 와, 오천 원이야. 이거 필요 없죠. 아, 헬멧 조명 나왔다. 이거 바뀌었네요. 어, 이거 물품이 한번 리필이 됐네요.
괜찮네요. 나 그 뭐 살, 아, 꿀, 꿀, 꿀. 참, 꿀. 풋볼 헬멧 지금 이런 건 못 사죠. 나 근데 이거 모자를 이거 여기에 들어가?
Thanks for the business. Stay safe out there.
아, <laughs> 여기에 넣을 수 있네요. <laughs> 어, 됐어요. 이거 밝아진 것 같은데요, 이거. 어, 패치가 됐나봐요. 어, 밝아졌어요, 이거. 좀 어두웠거든요, 헬멧 조명이. 아, 없죠. 꿀 없죠. 큰일 났죠, 이거. 네, 이거 재고 보충 날짜 나오는 거 알고 있어요. 저거 귀찮아서 저걸 확인을 안 하거든요. 어, 살 건 없어. 갑시다. 꿀은 캐 먹읍시다. 저기 쪼엘 상점. 이쪽이죠. 아, 나 다리. 어, 잠깐만요. 방금 개 짖는 소리 잘못 들었나요? 아, 숲으로 가면 불안한데요. 사 번. <laughs> 준비 사 번. 사 번. 그렇지. 음, 신나게 갑시다. 어, 날씨 좋다. 알. 여기 있다. 닭. 아, 저 닭. 안 좋았어. 닭 어디 갔어? 아, 이 게임 닭을 너무 잡기 어렵게 해놨어요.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너 안 죽었잖아. 죽었잖아. 너 죽었잖아. 들어와. 이놈들 찾아오는 거 다행이죠. <laughs> 어, 개떼, 개떼 찾아오는 것보단 훨씬 좋아요. 좋아. 너 마지막. 아프지? 죽었어? 안 죽었지? 죽었어? 죽었어?
어, <laughs> 어, 지금 너무, 너무 높은 산을 지금 올라가는데요. 여기 나 전에 한번 왔던 거기죠? 아, 그래, 맞아. 야, 어떻게. <laughs> 산을 넘어가는데도 이거 매번 왔던 곳으로 가네요. 이거 나 더 털었나? 안 털었네요. 와, 이거 뭐야? 돌창. 얼마야? 버려. 아우, 너 무서워. 어, 너, 너 무서워. 아니, 나 전에 갔던 길이라면요. 야, 이 나무, 아우, 꿀 나오는 나무도 나 다 캤을 거 아니에요. 이거 멀리서 보니까 꽤 이쁘네요.
유튜브 잘 보고 있어요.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잘 보고 계신다니 다행이네요. 감사합니다. 지금 조금, 어, 무리를 해서라도요, 하루 한 편은 지금 올리고 있거든요. 원래라고는 좀 그렇죠, 말하기가. 어, 뭐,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그날 플레이한 거 한 번 애들 그렇게 올리시는데 전 그럴 여건이 안 돼요. 그래, 한 편 분량 전 편집하고 바로 그날 바로 올리고 그런 식이거든요. 그 주말에 이거 방송 안 할 때 그때 몰아서 제가 편집을 하는, 하니까 어, 몇 편은 지금 비상용으로 지금 공개를 하지 않고 지금 있어요. 업로드 된 상태로 있, 있어요. 몇 개는. 네, 그래야 제가 살아요. <laughs> 안 그럼 또 지난번처럼 와, 좀 했다가 또 찔끔 안 하고, 안 하고 어, 아니, 이 말이 이상한데요. 찔끔 하다가 또 한 일주일 업로드 없다가 어, 또 이렇게 될 것 같아서 좀 몇 편은 짱 박아두고 있어요. 탁! 좋았어. 근데 이대로 제가 지금 그레이스 집을 가버리면 저거 꺼. 이거 꺼. 누구야? 이거 어떻게 꺼요? Test waypoint. 이거, 이거 어떻게 없애? 어, 이거 어떻게 없앴어요? 아니, 저 깃발 나오는 거 저거 끄고 싶은데요. 이거구나. 갑시다. 길거리에 좀비도 많고 오늘따라. 그래, 감염은 지금 이것도 지금 패치된 것 같아요. 이거 감염 시간이, 이거 감염 이 게이지가 너무 빨리 차나요.
우선 그레이스 집. 저기 제가 꿀을 하나 넣어뒀을 거예요. 어, 제가 먹진 않았을 거예요. 먹었을 수도 있어요. <laughs> 그래, 지금 제 기억으론 한 개인가 두 개 얻었을 거거든요, 꿀을. 음. 그리고 저 뭐야, 이거 저 이거 쓸데없는 말한다고 지금 이렇게 걸어가는 게 아니거든요. 나 다리 이거 빨리 나아야 돼요. 이거요, 이거, 이거, 이거. <laughs> 이거 나 달리면 저거 빨리 안 낫거든요. 저 시간 계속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찔끔, 찔끔, 찔끔. 어우, 아우, 왜 그래. 불쌍하잖아, 너. 빡! 빡! 그레이스 집은 다시 왔어요. 여기 내가 며칠 때 왔던가요? 돼지가 리젠이 됐으려나요? 근데 지금 돼지가 문제가 아니죠? 꿀 찾아, 아우! 꿀 찾아 먹어야 되죠, 지금? 하나 있는데요. 아, 어떡한다, 이걸. <laughs> 이걸 어떡한다? 일단 총알을 여기 넣어두고요. 여기서 그릴, 구운 고기. 아, 나 그럼 그릴을 놓고 가야 되나? 일단 만들어. 끓인 물 끓여. 이렇게 해두고요. 그릴, 요리 냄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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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냄비도 넣어. 냄비까지 넣으면요, 뭔가 바뀔 거예요. 뭐 시간이 줄거나 그런 거 없나요? 모르겠어요. 갑시다. 오늘 블러드문은 저기 화학 작업대 하나 있는 그 조그만 천막 같은 곳이 있어요. 거기서 오늘 보낼게요. 좀 불안하긴 한데요. 아, 거기서 할게요. 오늘은. 다른 데를 못 가겠어요. 지금 이 속도로. 여기 넘어가면 바로 있을 거거든요. 어어어어, 꿀, 꿀, 꿀.
어, 죄송합니다. 이거 브금 잘못 틀었어요. <laughs> 단축키 잘못 눌렀어요. 어, 깜짝 놀랐네. 어. <laughs> 오늘 한 며칠 살 겁니다. 어, 안, 안, 안 끝낼 거예요. 야, 이거 게임이 무서운 게요. 이게 지금 게임 캐릭터가 지금 좀비 바이러스 감염됐는데, 어, 실제 나한테까지 영향을 끼치네요. 그래서 지금 멘탈이 지금 살짝 다운, 저기다. 멘탈이 지금 흔들리고 있어요, 지금. 죽을까봐. 까불지 말걸 그랬나요? 이게 뭐예요? 광물인가요? 어, 맨들맨들한 게 되게 징그러운 걸로 보였어요. 누구야? 다가오지 마. 가까이 오지 마. 오, 탑이 하나 새로 생겼네요. 오늘은 여기서, 와, 여기서, 여기서 블러드문을, 여기서, <laughs> 여기서 합시다. 해봅시다. 해봐, 해봐. 그 전에 나, 그, 아니, 꿀. 아, 나 점프도 지금 계속 하면 안 될 텐데요. 꿀, 나, 꿀. 이 감염 되게 무섭거든요, 이거. 아, 나무 안 보이죠? 여기서 파밍으로 얻을 수가 없을 텐데요. 꿀을. 좀비 여기 몇 마리나 있을까? 어, 이야, 너 한번 보자. 어, 새로운 좀비. 이야, 얘는 살짝 별로네요. 좀 더 덜 좀비 같아요. 야, 여기, 여기 이 부분만. 오, 또? 개 있는 거 아니야, 여기? 없네요. 음흠, 음, 몇 마리? 두 마리. 아, 이게 패스앤 가스 상자 있다. 잠깐만. 얘, 얘 어디 갔어? <laughs> 너 어디 갔어? 내려와. 내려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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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얘도 좀 바뀌었는데요. 아, 얼굴 안 보여. 어, 얘도 안 보여. 아, 나 또 지쳤어. 아, 큰일 났네요. 오늘 작전을 잘 세우자고요. 어, 이러다 진짜 죽겠어요. 지친 건 이걸로 치료가 안 되죠. 그죠? 얘도 다 써버렸어. 그러면 이제 한 시간 남았다. 으, 이럴 때가 아니다. 음, 해봅시다 한번. 어디 한번. 하나, 하나, 둘. 여기서 하나, 둘, 셋. 하나. 여기서 이어주고요. 하나, 둘. 여기서 못 올라오게 하나 막아주고, 여기 하나, <laughs> 여기 하나. 버티자고요. 오늘은 좀, 어, 버텨야 돼요. 치사하지만 이렇게 버팁시다. 나 물이 없네요. 그러고 보니 물은 오늘 이거면 버틸 것 같고요. 저희 그레이스 집 오늘 또 가야겠어요. 오늘 끝나면. 여기서 여차하면 여기로 뛰어서 또 도망갑시다. <laughs> 여기로. 어, 시작한다. 시작한다. 와봐. 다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이쪽이야? 이쪽으로 오네요. 여기부터. 아, 이거 블러드문 딱 시간 될 때요. 이 버벅거리는 거. 거의 별론데요. 오셨어요? 오세요. 여기 오세요. 여기, 여기, 여기. 오세요. 앉아 때리기. 그렇지. <laughs> 앉아 때리기. 조지기. 대가리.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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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야, 이거. <laughs> 됐어. 버틸 수 있겠어요. 변수만 없다면. 아우, 깨구리 왔다. 어떡하냐.
깨구리는 안 되는데요. 아우, 깨구리. 내려가. 아차, 아차. 다른 좀비들은 여기 두 번째 칸을 때릴 텐데요. 저 깨구리 저놈은 첫 번째 칸을 때린단 말이에요. 내가 수리를 못해요, 저건. 그래요. 어느, 어느 순간, 한순간 와장창 해버려요. 어우, 나 점프 안 된다. 들어와. 아직 이건 아낄게요. 됐다, 이쪽에서 하자. 돌아와. 저 자식을, 저걸, 이놈을. 어, 안 됐어. 앉아 까기. 앉아 때리기. 아차, 아차. 버텨야 돼, 오늘. 깨구리 또 이쪽으로 왔죠? 올라왔다, 깨구리. 얘 나무꾼 좀비 아니에요? 여기 왜 찾아와, 나무꾼이. 아우, 너무 느려. 화살은. 활은 너무 느려. 아니에요, 그거 하, 하지 마세요. 됐어. 안템보 쉬고. 오, 얘 올라왔어. 얘 어떻게 올라왔대요? 어, 어떻게 올라왔어? 어, 누가 올려줬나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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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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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내려갈 뻔. 내려갈 뻔. 조졌죠? 아우, 구, 아이쿠. 아, 예, 결국 깨버렸죠? 안 돼. 다시 놔. 그렇지. 다시 하자. 이쪽, 이쪽, 이쪽. 거기 말고 이쪽. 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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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 잠깐. 이거 지금 나 먹을 순 없죠. 물이 없거든요. 어, 지금 못 먹어요. 여기서 하자, 여기서. 여기서. 그렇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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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됐어. 개구리 죽였어.
아차! 반대쪽. 아우, 난리 났는데요, 여기. <laughs> 큰일 났는데요, 저기. 이쪽, 이쪽, 이쪽. 여기 와야지, 여기. 여기 와야지. 안 되겠다. 보험 하나 듭시다. 보험. 여기서 하자. <laughs> 여기 와. 오, 있어봐. 야, 나 이거 버틸 수 있을까요? 와, 오, 끝났어요. 어, 블러드문은, 아유, 일단 끝이 났네요. 어떻게 버텼네요. 됐어, 됐어. 어, 살았으면 된 거지. 자루는 두 개. 두 개. 아, 이거 내 자루잖아요. 이거 주세요, 이거. 나 이거 주세요. 버그, 버그 안 돼요. 주세요, 이거. 아까 보였는데요. 주세요. 와, 하필 신발이야. 신어봐. 야, 하필 신발. 근데 잘 모르겠네요. 어, 이동속도 느려진 거 잘 모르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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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건 그 나무 아니죠, 이거. 꿀 나오는 나무 아니죠? 아우, 갑시다. 아니야, 나 저 물 가지러 가야 돼. 그레이스. 이쪽 맞나요? 이쪽, 여기야. 고기 가지고, 물 가지고, 저기, <laughs> 꿀 찾아 먹으러 가자고요. 야, 꿀 한 병으로 벌써 오 퍼센트 또 차버렸죠? 음, 어, 살짝 큰일 났네요. 살짝. 나 기-, 지금 길 잘못 든 것 같은데요. 어디로 온 거야, 나 지금.
지도. 와, 여기로 와버렸어. 정반대길로 와버렸어요. 여길 가야 되는데. 이렇게 된 거 조엘 상점. 아, 오늘 불안한데요. <laughs> 저기 가는 중에 어, 해가 뜰 테고요. 저 정도 거리면 아, 또 개떼 만나지 싶은데요. 가봐. 가봅시다. 가봐, 가봐. 나 돈 가지고 왔죠, 지금? 사백 원. 사백 원으로 지금, 아니, 렌치를 판다고 해도 내가 살 수가 없, 없을 텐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아니, 아니에요. 좀 가는 게 아니에요, 지금. 그나저나, 나 그 군부대는 어디였어요? 군부대. 여기가 군부대인가? 여기겠네. 차라리 군부대를 갑시다. 그래. 그나저나 어쩌다가 제가 오늘 이렇게 됐을까요? 그 제 계획은 오늘 <laughs> 미니바이크, 형 오늘쯤이면 아, 미니바이크 한 대 만들어서 어, 저기 사막 가서 알로에나 캐면 되겠다 그러고 왔는데요. <laughs> 아주 그냥 탈탈 털리네요. 잠깐, 나 불 있잖아, 참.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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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있는데요, 이거. 잠깐, 너 닭이지? 돌이지? 하, 여기 털어봅시다, 여기. 군부대. 입구는 저기야. 잠깐. 음악 끊어봐. 지금 여섯 시거든요. 있어봐요. 제가 나가는 이유가요. 뭘까요?